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김유진 지음. 좋은 대화와 말들이 쌓여야 삶이 단단해진다. 나는 이런 말을 들으면 힘들어하는구나. 심리치료를 하는 분과 식사를 한 적이 있다. 개인적인 대화를 나눈 적이 거의 없는 관계인데 그날따라 서로의 이야기를 터놓게 되었다. 상담 전문가인 그녀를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내가 상담을 받고 있는 모양새가 되었다. 3시간쯤 흘렀을 때 그분은 내 안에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가 남아있는 것 같다고 했다. 불안은 좀 깊은 편이지만 그럼에도 그것을 꽤 좋은 방향으로 잘 쓰고 있다고 담담하게 말해주었다. 나는 그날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나 오늘 우연히 상담을 받았는데 너무 좋았어. 어린아이 때 상처가 어른까지 간다는 증거 나로 확인함. 친구가 보내온 답은 한 줄이었다. 평소와 다른 반응이기도 했다. 더 갈 수도. 그 메시지를 보고 나는 하마터면 상처를 받을 뻔했다. 나에게 상처를 줄 생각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친구의 메시지를 한참 동안 들여다보았다. 그 말이 나의 아픈 구석을 건드렸기 때문이다. 이렇듯 상대가 나에게 상처를 줄 의도가 전혀 없음을 알면서도 받게 되는 것이 상처이다. 그런데 정작 대놓고 상처를 주는 말에는 상처를 받지 않기도 한다. 그럼 무엇이 상처가 되고 무엇이 상처가 되지 않을까? 작가 마크 트웨인은 말했다. 인간은 달과 같아서 어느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면이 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어두운 면을 붙들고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린다. 자신을 살게 하는 원동력으로 삼기도 한다. 반면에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을 괴롭히며 평생 불행과 등을 맞대고 살아가기도 한다. 내면의 어둠을 대면하지 못한 채 그저 견디기만 하는 이도 있다. 문제는 그 어두운 면이 다른 사람의 말에 자극받아 상처가 된다는 점이다. 그런데 상처를 주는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다. 아무도 자신이 상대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데일 카네기는 인간관계론에서 범죄를 저지르고도 스스로를 옹호하고 억울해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했다. 남에게 상처를 주려는 의도는 없는데 단지 스스로를 지키려다 보니 그렇게 되고 만 것이다. 물론 상처를 받는 원인은 나 자신이 아니다. 눈치 없고 배려도 없으며 무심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상대방이 문제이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우리는 서로의 본성을 고치려다가 갈등을 만들곤 한다. 그런데 상대방의 본성을 변화시키는 게 가능한 일이긴 할까? 나는 나를 좌지우지하려는 타인의 말에 무척 취약하다. 남의 비난이나 칭찬에도 약하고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다. 그럴 때 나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 있다. 아, 나 이런 말에 힘들어하지? 나의 어두운 면을 인지하는 것이다. 내 탓으로 돌리라는 게 아니다. 상대의 문제점과 잘못은 거기 그대로 두고 잠깐 동안 나를 위한 의식을 치르는 것이다. 그런 뒤에 상대를 대하면 화가 얼마쯤 가라앉고 조금 누그러진 말로 내 생각이나 감정을 전할 수 있다. 적어도 내 안에 쌓여있던 상처가 줄줄이 소환되어 감정 싸움에 휘말릴 일은 없게 된다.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 보자. 자신의 어두운 면을 잘 관리하면서 사는 사람과 상처를 계속 드러내며 사는 사람을 어렵지 않게 구분할 수 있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인기 있고 존경받는 사람들은 상처가 없는 사람이 아니다. 자신의 상처를 잘 보살피고 그것을 품위 있게 드러내는 사람이다. 내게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일일이 가시를 드러내면 그들의 좋은 면을 알아보는 감각이 무뎌진다. 결국 그 가시를 다 드러내고 살면 초라한 인간 관계만 남을 것이다. 누구나 보이지 않는 어두운 면을 갖고 있다. 그래서 상처를 받지 않고 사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자신이 무엇에 가장 힘들어하는지 또는 어떤 말이나 행동에 유난히 예민한지를 스스로 아는 것만으로도 상처를 덜어낼 수 있다. 그것이 나의 상처로 인해 다른 사람이나 자신을 괴롭히는 것보다 조금 나은 선택이다. 너는 내가 만들어 놓은 나만 좋아하지?
알로 슈티는 우체국장 필립이 악명 높은 프랑스 북부 지역 베르그르로 전근을 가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유쾌하게 담은 영화다. 일명 슈티라고 불리는 그 지역은 사람들이 꺼리는 모든 조건을 갖춘 곳이다. 발가락이 다 붙어 있을까 싶은 혹독한 추위와 술에 중독된 사람들, 허구한 날 싸우고 헐뜯고 도무지 알아들을 수 없는 사투리까지. 필립은 그 끔찍한 곳에 차마 가족을 데리고 갈 수 없어 혼자서 길을 떠난다. 필립은 도착하자마자 음산하게 내리는 비와 자신을 마중 나온 우체국 직원의 의심스러운 행동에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한다. 그를 더 미치게 하는 것은 사투리였다. 알아들을 수 없는 발음을 하나하나 확인하며 대화를 시도해보지만 걸핏하면 슈티미라는 뜻모를 단어를 남발하는 그곳 사람들의 말은 거의 외계어 수준이다. 슈티미란 우리말로 치면 전라도에서 쓰는 거시기 정도의 말이다. 여기 슈티미 우체국에 내 슈티미가 있어. 내 슈티미가 슈티미하게 도와줘요. 필립은 처음 며칠간 북쪽 지역은 끔찍하다라는 자신의 편견과 일치하는 정보만 받아들이며 베르그에 대한 생각을 더 확고히 했다. 그러는 동안 마을 사람들의 친절과 도움, 생각보다 따뜻한 날씨 등 자신의 생각과 반대되는 사실은 철저히 외면한다. 영화에서 필립의 말과 행동은 편견에 사로잡힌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다. 편견은 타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이 맞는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모두 자기 틀에 집어넣는 고집스러운 마음이다. 그런 마음은 왜 생길까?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영화 중반으로 가면서 필립은 자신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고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북부의 일상을 즐기면서 동네 사람들과 우정도 쌓아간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어떨까? 우리는 누군가에 대한 편견이나 고집을 생각만큼 쉽게 버리고 있을까? 나의 연애 패턴은 늘 엇비슷했다. 내가 먼저 첫눈에 반해서 따라다니다가 사귀는 수순이었다. 그런데 사귀다 보면 첫눈에 반한 모습은 빙산의 일각일 뿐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람이 가진 본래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아니, 드러난다는 표현은 틀렸다. 상대가 숨긴 것이 아니라 내가 보지 않았다는 말이 맞는다.
설사 그것이 보였어도 사소한 것으로 축소하거나 외면했을 것이다. 나는 첫눈에 반한 모습만 고집하는 미성숙한 연애를 계속했다. 상대가 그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애정을 의심했고 나도 모르게 애정을 가늠하는 잣대로 사용했다. 연애 초반에는 별 문제가 없었다. 초기에는 둘 다 상대가 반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첫눈에 반한 모습은 희미해지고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못하느냐에 따라 연애 기간이 정해졌다. 한 번은 그런 잣대를 들이미는 나에게 남자친구가 이렇게 말했다. 너는 내가 만들어 놓은 나만 좋아하지. 드라마 대사나 노래 가사로만 들었던 그 말을 직접 듣게 될 줄이야. 나는 당시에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잘 몰랐지만 그는 내가 자신의 일부만 좋아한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았던 것 같다. 내가 첫눈에 반한 모습만 고집하고 있다는 것도 말이다. 누군가를 좋아할 때는 내가 싫어할 만한 점은 일부러 보지 않는다. 누군가를 싫어할 때도 내가 좋아할 만한 점들에 대해서는 눈을 감아버린다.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한두 가지를 증명해 보이려고 자잘한 증거들을 열심히 수집한다. 그를 잘못 판단한 나의 실수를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유난히 거슬리거나 그것에 예민해진다면 나도 모르게 실눈을 뜨고 상대방의 일거수일투족을 수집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른다. 나의 편견을 증명할 만한 것들을 모으고 있는 것이다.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는 빠르고 쿨한 인정이 필요하다. 나는 언제든지 틀릴 수 있다. 난 내가 좋아. 거절이 두렵지 않은 이유. 캐나다 매니토바 대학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성에게 호감을 표현할 때 자존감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조사했다. 우선 전체 학생들의 자존감 정도를 파악한 뒤에 두 집단으로 나눠 영상 속 이성들과 만나도록 했다. 단 A 집단에게는 상대방이 마음에 들면 실제로 만날 수 있다고 말하고 B 집단에게는 영상을 통해서만 대화할 수 있다고 했다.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영상 속 이성을 실제로 만날 수 있다고 했을 때 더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시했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영상으로만 만날 수 있다고 했을 때 더 적극적이었다.
자존감이 높든 낮든 이성에 대한 호기심은 다르지 않다. 고백하고 싶은 마음도 같다. 거절이 두렵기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그럼에도 자존감이 낮을수록 거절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더 크다는 것이 이 실험으로 다시 한번 확인됐다. 영상으로만 만날 수 있어서 거절당할 리 없는 안전이 확보된 사람에게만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현하는 모습이 어쩐지 짠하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고백은 뭐가 다를까? 많은 이들의 인생 드라마가 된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WWW의 남자 주인공이 썸이 시작되기도 전에 뒷걸음질 치는 여자 주인공을 지그시 바라보며 고백한다. 내 연락 받아요. 문자에 답장해요. 나오라고 하면 나와요. 밥도 같이 먹고 술도 같이 먹읍시다. 28은 이래요. 열정은 무한하고 지금 내 열정의 주인은 나예요. 최근에 본 드라마나 영화를 통틀어 최고의 고백 장면이라 부르고 싶다. 내 열정의 주인은 당신이에요 라고 말하지 않고 내 열정의 주인은 나예요 라고 말해서다. 이 말이 흔한 고백들과 다른 점이다. 그는 상대방에게 정 안 되면 어장에라도 들어가서 버텨보겠으니 떡밥만 잊지 말아달라고 부탁한다. 아, 어째서 스스로 어장에 걸어 들어가겠다는 남자의 표정이 조금도 비굴하지 않은 것인지. 그렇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좋아하는 감정과 그것을 느끼고 있는 자신을 낮추지 않는다. 좋아한다는 이유로 약자가 되지 않는다. 상대방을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그 주체가 자기 자신임을 잊지 않는다. 그래서 고백하면서 내 열정의 주인은 나예요 라고 말한 남자 주인공이 멋있어 보인 것이다. 나는 고백을 받기보다 하는 편이었다. 솔직히 말하면 7대 3의 비율로 고백을 더 많이 했다. 그렇다고 아무한테나 고백한 것은 아니었다. 심사숙고해서 길게는 1년을 기다렸다가 고백한 적도 있다. 그토록 오래 공들인 고백의 결과는 거절이었다. 몇 번의 거절을 통해 알게 된 것은 내가 그를 좋아할 자유가 있는 것처럼 그에게도 나를 좋아하지 않을 자유가 있다는 것이었다. 물론 거절이 힘들고 아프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그 뒤로도 나의 고백은 계속되었다.
고백하자. 난 내가 좋아. 지금 당신 마음에 있는 그 사람에게 고백하자. 난 내가 좋아. 거절은 아프지만 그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내 고백의 주인은 나인 것처럼.